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15년 12월 31일 2015년의 마지막 날인데 저희가 12시 30분 조금 못 돼서 여수 엑스포역을 출발해서 진남관까지 약 30분 걸렸습니다. 저희가 최초에 이제 2번이나 6번, 7번 버스를 타고 이동하려고 하다 좀 시간이 가용해서 도보로 와 있고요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이제 전라좌수영 성덕길과 승전길입니다. 현재 이제 저희 위치가 요 정도 위치되기 때문에 이 녹색선으로 이어진 고소태도, 오포대, 그 다음에 세살일터 이르는 승전길은 1591년 이순신이 전라좌수하러 부임하서 전쟁이 날 걸 미리 하고 철저히 대비했던 병사들 훈련에 박차를 가했던 곳이고요. 또 한 길은 이곳에 좀 더 내려가 이순신 동상에서 이제 이쪽 서문 해지, 독다리 거쳐서 동문터, 그다음에 덕지터 와서 성벽까지 이르는 성터길입니다. 전라좌수영 1479년 성종 10년에 1485년에 시작해서 1491년에 완공한 곳으로서 임진왜란 때 삼도 수군 통제영이 있으며 봄이면 매화가 아름다운 곳입니다. 그래서 저희 원래 계쪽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한번 생각인데 오늘은 일단 여기서 이쪽 산속길로 내려와서 중앙로 이순신 광장으로 이동을 할 예정이고, 지금 이제 전면에 보이시는 건 이제 진남관입니다. 오늘 이 시간으로부터 이제 진남관 투어를 시작을 해서 이곳에 그 여수 엑스포 투어에 관계된 마지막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